저희 팀 시스템에서 대시보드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보는 상품마다 가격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하고 여기가, 여기는 바뀌지 않습니다. 여기는 바뀌지 않은데 여기 포인트가 바뀝니다. 포인트가 바뀌는 이유는 뭐, 포인트가 바뀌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골드면 골, 그 골드 포인트를 쓸 수 있고요. 플래티넘이면 플래티넘 포인트, 티타늄은 티타늄 포인트를 더 추가로 차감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이 좋을수록 그 포인트 차감률이 높아집니다. 근데 어느 정도 기준이냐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그 보통 이, 이 정도 상품이다 치면 골드 같은 경우는 얼마에 예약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여기 이 시-, 저희 시스템, 시스템에는 기본적으로 플래티넘 기준으로, 평균적인 플래티넘 기준으로 출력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거를 본사 시스템에서 그대로 본다면 얼마의 가격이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본사 상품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이 상품에서 로그인을 해야겠죠. 로그인을 하게 되면 기본이 티-, 플래티넘 기준이기 때문에 플래티넘, 플래티넘 멤버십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가격에 칠십오 포인트 차감 보이시죠? 어, 원래 대시보드에 써있는 그, 그 포인트, 그 금액과 포인트가 그대로 나오고요. 그래서 그 회원은 요 가격에서 내가 포인트가 있다면 요걸 차감해서 백구 불에 가겠네요. 백구 불에 갈 것이고, 같이 가는 사람은 백칠십구 불 내가지고 같이 여행을 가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내가 플래티넘이면 같이 가는 사람도 여기서 플래티넘 혜택을 그대로 받습니다. 아까 그 목록에서 나와 있던 그 플래티넘 혜택들을 다 똑같이 같이 가는 사람 세 명까지 똑같이 혜택을 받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티타늄 멤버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타늄 멤버십으로 들어가게 되면 티타늄 멤버십으로 로그인을 했더니 금액 포인트가 어떻게 나왔냐면 백칠십구 불에 백오십 포인트가 나왔죠. 칠십오 불이었거든요. 칠십오 포인트였거든요. 근데 백칠십구 불에 백오십 포인트를 차감해서 나는 이만 구천 이십구 불, 그 같이 간 사람 백칠십구 불에 이 여행을 가게 되는데요. 보시면 상품마다 여기에는 특별하게 이 상품 같은 경우는 티타늄의 혜택이 따로 없습니다. 어, 혹시 티타늄 혜택이 있는 상품을 다른 걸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티타늄 혜택이 들어가는 거는 그 세미 패키지 쪽에 들어가 있고요. 내용을 쭉 훑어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티타늄 혜택이라고 여기 추가적으로 나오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써있는 대로는 플래티넘 혜택하고 동일하게 작동됩니다 라고 써있지만 그 골드 말고 여기 플래티넘 혜택이 여기 써 있습니다. 여기를 그대로 똑같이 티타늄 혜택을 받는다는 거고요. 골드는 이 혜택을 받지 않습니다. 골드는 이 혜택을 받지 않고요. 이게 한글화돼 있, 저희 팀의 시스템에 한글화돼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골드는 여기 있는 혜택들을 받는 거, 그 다음에 플래티넘은 여기 기준, 이 하단 기준을 제외하고 추가로 여기 플러스 기본적으로 그 플래티넘 혜택들 목록들이 있잖아요. 그 목록에 해당되는 것들을 또, 또 추가로 받습니다. 어, 추가로 받음으로써 그 더 좋게, 좋게 가는데, 거기서 티타늄은 티타늄만큼을 또, 어, 혜택을 얹어서 뭐 비행기부터 서비스부터 모든 서비스들 그 가서 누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골드, 플래티넘, 티타늄의 멤버십의 차이점입니다. 멤버십 종류의 혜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멤버십 종류는 총 어, 그 세 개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려면 마케팅 툴 쪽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본사 시스템 들어가면 영어로 멤버십 종류가 나와 있는데요. 그 안에 보시면 영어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팀에서는 마케팅 툴이라는 걸 제공합니다. 마케팅 툴은 여러분들이 들어가신다고 해서 이런 페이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세미나에 두 번 참석하신 분들만 사업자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 팀에 같이 할 사람이라 판단돼서 마케팅 툴이 시스템상으로 열립니다. 여기 쭉 보시면 명함 같은 것도 만들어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멤버십 종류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골드, 플래티넘, 티타늄 이렇게 나오죠. 어, 그 중에서 별표가 표시되어 있는 게 각 멤버십 종류별로 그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나와 있는 겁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크게, 어, 골, 골드부터 보겠습니다. 골드는 이 빨간색 쪽 보게 보게 되면 여기 나와 있죠. 보신 것처럼 어, 여행 상품을 갈 수 있게끔, 그 경험 중심의 여행, 드림트립 상품을 갈 수 있게끔 어, 골드한테도 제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항공, 호텔, 렌트카, 액티비티, 크루즈, 하이드웨이까지 다 똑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개인 당일 여행, 봉사활동, 그 다음에 옵션에 따라서 국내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보험을 연결할 수 있고요. 우리 근데 국내 보험은 되지 않습니다. 국내 보험은 국내 멤버들이나 아니면 여행사, 그러니까 보험사 쪽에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호스트나 가이드, 환영 파티, 이런 팀 여행 같은 것들이 존재하고요. 어, 가, 가격 보장 정책이 있죠. 그리고 개별 사이트들을 여러분들 개인 홈페이지를 제공해주고 있는데 개인 홈페이지 들어가시는 것들을 모르시면 뭐 나중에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뭐 로, 어, 골드 회원도 전 세계 로컬, 로컬 식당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행 경비에 그 실제 지출 비용의 실제 지출 비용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는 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외에 그 자유여행에서 이용할 수 있는 리워드 시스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상황에 따라서 어, 뭐 다시 내가 포인트 뭐 뭐냐 자유여행 갔는데 그 드림트립 포인트 리, 로비아 박스 같은 게 오는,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지금 골드 멤버십이고요. 플래티넘 멤버십은 요 기준에서 플러스 여기 있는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여기 있는 것들 내용을 좀 추가되는 걸 보겠습니다. 티탄 플래티넘 기준으로 본인이 가, 플래티넘만 갈 수 있는 상품들이 있을 거고요. 골드는 이 상품을 예약할 수 없습니다. 어, 당연히 비용을 더 많이 내기 때문에 플래티넘한테만 갖는 혜택인 거고요. 그 외에 뭐 공항 주차, 리무진 서비스 이런 것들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골드보다 상품 좋은 상품 같은 경우는 하루 이틀 만에 솔드 아웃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 플래티넘은 골드보다 똑같이 상품을 보더라도 골드는 예약이 안 됩니다. 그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예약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뜨고요. 아니면 기다리라고 뜨고요. 그 플래티넘은 골드보다 칠 일 먼저 예약할 상품을 예약할 수 있는 권한을 제공해, 제공해, 제공해 줍니다. 티타늄은 여기 있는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포함시켜 놨죠. 티타늄만의 컨시어지 서비스, 이게 콜센터 서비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앱까지, 전용 앱까지 제공해주고 있고요. 티타늄만의 고-, 그 독점적인 럭셔리 여행을 즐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여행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 전세기 많이 보셨, 들어보셨죠? 전세기를 이용할 수도 있고 요트를 이용할 수도 있고 럭셔리 주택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고 글로벌 비자 서비스, 우선 그러니까 티켓 이용권. 이 우선 티켓 이용권이라는 건 뭐냐면 그 공연 같은 데를 가든 간다든지 뭐 뭐냐 어떤 행사 입장을 한다든지 하게 되면 그 우선적으로 입장할 수 있는 권한을 줄 수 있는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호텔 같은 것도 우대, 우대한 요금으로 예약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위, 스위트 라이프라는 것도 말 그대로 상황에 따라서 스위트룸으로 업그레이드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골프, 그러니까 골프 코스 우대권이라고 하는데 저도 요, 요, 제가 골프를 모르기 때문에 티타임 골프 코스 우대권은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침 뭐 당연히 있을 거고요. 이른 체크인, late 체크아웃, 그 외에 뭐 보신 것처럼 그 집사 서비스, 그 다음에 전 세계 아 골드보다 십 일 먼저 예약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 공항 라운지를 뭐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게끔 해주고, 렌트카 서비스도 이런 등급이 있다고 합니다. 이 등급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렌트카 서비스도 이 등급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어, 여기서 이렇게만 나와 있지만